굴씨묘를 바로 찾았네요. 명나라 여인 굴씨묘, 중국 명청 교체기에 궁녀로서 성은 구리요 이름은 저다. 저라는 거는 지혜, 따지혜 할 때 큰언니라는 것이 사실은 이름이 아닐 겁니다. 굴씨는 중국 명나라 강소성 소주지방 양인 출신의 딸로 태어나 명나라 숭정 황제의 황후를 모시는 궁녀가 되었습니다. 이후 청태종의 아들이 그를 보고 구애하였으나 굴복하지 않고 청나라에 잡혀온 조선의 소현세자를 모시게 되었는데요. 심양에서 소현세자를 모시다 조선으로 함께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조선으로 돌아와서는 인조의 계비 장렬왕후를 모셨는데 소현세자를 따라 향교방에 있었으나 소현세자가 세상을 떠나자 자수원에 살았다고 합니다. 굴씨는 소현세자의 손자인 임창군을 기르며 여생을 보냈는데 비파를 잘 연주하고 새와 짐승을 기르는 신비로운 재주가 있었다고 합니다. 죽기 전에 유언을 남겼는데 청나라 오랑캐는 나의 원수요, 내 생전에 청나라 오랑캐의 멸망을 보지 못하고 죽게 되었지만 행여라도 그럴 기회가 있다면 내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볼 것이니 내가 죽거든 청나라로 가는 길가 서쪽 교회에 묻어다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청나라 여인 굴씨의 청나라에 대한 분노와 한을 품은 채 세상을 떠났는데 향년 70세였다고 전해집니다. 묘소는 굴씨의 유언대로 중국과 조선이 연결되는 서쪽 교회 대자동에 묻혔는데 잔디가 잘 자라지 않은 붉은 무덤으로 유명합니다. 인근의 소현세자 후손들의 묘소가 향토문화재 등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묘소 앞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끼가 잔뜩 낀 거 보니까 평소에는 잔디가 자라지 않는 붉은 봉분이었을 개연성이 높습니다. 묘소 앞에 왔습니다. 소현세자 청국 심양관 시녀 굴씨지묘. 어떤 사람들은 이 묘소의 초라함을 보고 자리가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 뒤에서 오는 맹로가 내려오다가 굴씨묘소 봉분 바로 뒤에서 기준 경계선이 되며 이 묘소는 10회절 명당에 자리합니다. 후손이 없으니까 발복을 증거해 줄 것은 없지만 좋은 곳에 모셨습니다. 이상 굴씨묘소에서 말씀드렸습니다.